김일환 화백님 오늘 전시회 정말로 축하드립니다. 특히 또 전시 그때도 아리랑 연구 많이 하시는 거 알았는데 오늘 이렇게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대구 아리랑은 저희들 동구 요 불로동에 계시는 그 선생님께서 만드신 거라서 저희들이 해마다 <laughs> 제가 한번 초대해가지고 우리 동구에 저희들 처음 교류를 하신 분입니다. 가창에 산장에도 몇 번 놀러 가고.
그 머릿속하고 마음속에 많이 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걸 이제 표현을 이제 했는데 5분 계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하게 됐습니다.
예.
팔공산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정말 청명한 하늘이 그대로 나타나서 아마 팔공산도 우리 오늘 그 김일환 대구미술협회 전 회장님을 축하해주는 그런 좋은 날씨를 축하의 선물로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. 대구에 저희들 다 살고 있는데 대구를 이야기할 때 동촌 또 두 가지를 떠나서 이야기할 수 없는데 또 거기에다가 우리 그 요번에 구청장에 당선되신 배기철 청장님, 이 세 개가 트라이앵글이 되어서 정말 동구에서 문화예술이 꽃피워지는 그러한 좋은 계기에 또 이렇게 우리 목우 선생님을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목우 선생님은 호외를 한 30년간 이렇게 써오셨는데 중국 노자의 그 45장에 보면은 대괴약철이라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. 만약 늘 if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큰 그릇은 늘 비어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비어있다는 것은 꽉 찬 이후에 또 비어지고 또 채워지고 비어지고 그런 정반합에 모든 과정이 끝난 뭔가 남아있는 그러한 세계가 아닌가, 그런 세계를 목우 선생님은 살아오셨습니다. 그래서 호도 그렇게 살아오신 삶을 지으셨고, 또 지금 사시는 것도 정말 여러분 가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겨울에 눈이 오면은 차가 교행이 어려울 정도로 그 골짜기 골짜기를 찾아가셔서 살고 계시는데, 오늘 작품에서 보여지는 여러 가지 내용을 봤을 때 정말 당신께서 기가 없다면은 표현할 수 없는, 건접할 수 없는 당산 이런 것들을 작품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. 정말 좋은 길을 가지셨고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강한 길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러한 작품을 소재로 할 수 있다 생각하고, 원래 저희 2300명 미술협회 회원이 계십니다만은 별 탈 없이 무탈하게 온 것도 아마 전 회장님께서 이렇게 좋은 소재를 가지고 좋은 길을 가지고 빌어주셨기 때문에 좋은 이제 연말을 맞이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드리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배기철 청장님께서 오시고 동구가 많은 변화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또 그 바람 속에는 갤러리를, 멋진 갤러리를 계획하고 계신다는 얘기도 있고요. 그런 시간이 빨리 좀 땡겨졌으면 하는 바람 저희들 미협회 모두가 소망하고 있습니다. 우리 동구청장님께 박수 한번 좀 보내주십시오. 오늘 정말 모든 좋은 전시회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기 저희들 많이 받아가겠습니다. 오늘 자리하신 모든 분들께서도 좋은 기운 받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